당신이 현재 순간에 존재할 때, 당신의 관점이 충분히 지금 속에 있을 때, 그 현존이 당신이 하는 일 속으로 흘러들어와 그 일을 변화시킨다. 그 안에 질적 수준과 힘이 있게 될 것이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돈이든 명성이든 승리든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고 일의 실현 그 자체가 목적일 때, 자신이 하는 일 속에서 기쁨과 활력을 느낄 때, 당신은 현재의 순간에 존재한다. 물론 현재의 순간과 친구가 되지 않으면 현재의 순간에 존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현재의 순간에 존재하는 것이 부정적 성향에 물들지 않는 효과적인 행동의 기초이다.